정원님이 3년 동안 열심히 1,000만 원을 모았습니다. 부자 언니 유수진님 영상을 봤는데 무작정 여행을 가거나 소비하기보다는 일단 그 돈은 냅두고 경제 공부를 하라고 대답해 주셨는데 막상 경제 공부를 하려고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경제신문 보면 알게 된다고 하는데 와닿지 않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경제에 대한 안목을 높이고 돈을 불릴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막연히 경제신문을 봐라, 경제 공부를 해라 그러면 안 와닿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갈 일이 없는데 영어 공부를 해야 하니까 영어 공부를 한다고 치면 솔직히 동기부여가 잘 안 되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경제 공부를 하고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도 목표가 있어야 돼요. 목표. 부자가 되신 분들 보면 다들 뭔가 사연이 있어요. 돈 때문에 진짜 비참한 경험을 하고 내가 정말 다시는 돈 때문에 비참해지지 않겠다 이렇게 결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한테 해주고 싶은 게 있어도 못 해주는 자신의 상황을 비관하면서 아, 내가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때부터 독하게 돈을 모으고 공부를 해서 부자가 된 분들이 많아요. 근데 내가 막연히 부자가 돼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동기부여가 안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내가 구체적으로 목표를 세워야 돼요. 내가 5년 후에는 세계 일주를 가겠다. 아니면은 내가 5년 후에는 집을 사겠다. 그러면 집을 사겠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느 동네에 있는 몇 평, 무슨 아파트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좀 이제 좁혀가는 거죠. 내가 돈이 지금은 1,000만 원밖에 없지만 아파트도 한번 보러 다니세요. 마치 돈이 정말 살 사람처럼. 그러다 보면 아, 그러면 도대체 이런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모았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해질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면은 아, 이제 공부를 해야겠구나. 그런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저는 무조건 30살까지 부모님 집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정말 저한테 확고한 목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정말 그거를 회사 다니면서 투잡까지 해서 돈을 벌었죠. 제가 이제 집 사드리고 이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저희 부모님의 노후 문제가 또 이게 진짜 아무 대책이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일해서 돈을 되게 많이 모았어요. 그때만 해도 이자가 5, 6% 했었어요. 저축은행에 두면. 그래서 이제 일단 돈을 모으기만 하면 알아서 이제 다 먹고 살 수 있을 줄 알았어. 근데 이자율이 계속 떨어지고 지금은 1점 몇 프로잖아요. 근데 더 이상 이자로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닌 거죠. 근데 그것도 그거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제가 집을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부동산 수업을 듣고 굉장히 재밌었어요. 왜냐면 이게 단순히 부동산이 무슨 아파트 주택이 어쩌고 저쩌고 이게 아니라 공부를 제대로 하려고 보니까 이게 막 거기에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맞물려 있는 거예요. 막 그런 경제뿐만 아니라 이 사회, 정치, 교육, 도시계획, <laughs> 뭐 환경 문제까지 섞여 있더라고요. 부동산이라는 어떤 이슈에. 그래서 공부를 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진짜로 집을 보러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현실의 벽에 <laughs> 부딪히면서 더 공부를 하게 됐고, 매일 손에잡히는경제 그 라디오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거를 보면서 경제 개념을 많이 깨닫게 됐고, 또 부동산 그 블로거들이 있어요. 그분들 블로그 막 보다 보니까 거시경제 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4차 산업 관련해서 이런 거 쓰시는 분들 또는 뭐 이런 창업 관련 쓰시는 분들 또 뭐 주식 관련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 블로그를 찾아서 또 보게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책도 찾아서 이게 뭐 하나 이렇게 보다 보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보게 돼요. 뭐 책을 하나 봤는데 그 책 안에 이미 다른 책이 여러 권이 언급이 되면 그 책을 또 읽고, 또 그 책에서 또 다른 책을 읽으면 또 다른 책을 읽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점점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목표를 세우는 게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 네.